제이에스코퍼레이션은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가죽, 가방 및 유사제품 제조업체입니다. 제이에스코퍼레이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일 점 육사 퍼센트 하락한 이만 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오 점 팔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이만 구천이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만 칠천육백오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이백팔십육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일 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제이에스코퍼레이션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팔 점 팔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오만 주를 순매수하였고, 기관은 십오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구백팔십삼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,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구이 퍼센트에서 약 일 점 일삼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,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 약 삼 점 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사일 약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구천팔백칠십억 원이며 이천십육 년 천팔백팔십오억 대비 약 사백이십삼 점 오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영업이익은 약 육백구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백이십삼억 대비 약 삼백구십일 점 칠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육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. 순이익은 약 사백팔십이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백오억 대비 약 삼백오십구 점 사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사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.
제이에스코퍼레이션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오 점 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 점 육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칠십일 점 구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삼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영 점 칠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팔 점 칠사 퍼센트, 알오이는 이십삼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. 제이에스코퍼레이션의 시가총액은 이천팔백억 사천칠백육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백팔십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육십이 위, 가죽, 가방 및 유사제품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구천팔백칠십억 이천삼백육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사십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구십일 위, 가죽, 가방 및 유사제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육백구억 칠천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육십칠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팔십오 위, 가죽, 가방 및 유사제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사백팔십이억 구천삼백팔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팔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구십일 위, 가죽, 가방 및 유사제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제이에스코퍼레이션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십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칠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